예, 이월 이십육 일 날 어, 오늘 어, 미국 경기가 미국이 아메리카가 아메리카가 아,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진입했다라는 말로 오늘 한번 그 뭐고 방송을 하나 볼까 싶어요. 예, 오늘 아침에 터는 이제 출근해 갖고 에이아이들을 가동시키고 에이아이한테 매매를 맡겨놓고 느긋하게 아, 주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고민하는 포인트는 여기에 와 있거든. 스태그플레이션에 사실은 꼽혀가 있어. 이게 어떤 식으로 진행될 건가를 고민을 하려 보는데 계속 생각을 하고 있거든. 아, 미국 연방 연, 연준의 Fed에서 Federation Fed에서 지금 추구하는 게 뭐 하면 아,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를 어, 이상적으로 보고 있고 이 퍼센트가 되기 전까지는 금리 인하를 뭐 급박하게 안 하겠다 이런 의지들을 지금 갖고 있거든. 그런데 작년부터 턴이 말하잖아, 그죠? 물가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에 진입하는 거는 임파서블하다고. 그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개소리에 속하고 불가능하다. 립 서비스일 가능성이 아주 높지. 립 서비스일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런 상황이다. 이래 보거든. 그렇게 현실적이지 못하다 이 말이다. 지금 삼 퍼센트의 중후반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데 이 퍼센트가 될 때까지는 뭐 금리 인하를 안 하겠다 이런 논리들. 이 논리대로 할 것 같으면 원래 지금 시장에서 금리 인하의 예상을 삼에서 오 회 정도의 금리 인하를 예측하고 있거든. 그리고 최소한 이, 삼 회 금리 인하를 할 거다 이래 말하고 있는데 예상은 그래 하고 있어. predict 하고 있단 말이다. 예상을 어, 하고 있는데 문제는 아, 연준에서 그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가 된다는 이 지표가 인덱스가 이 인덱스가 개소리에 속하기 때문에 이거 논리대로만 그 요것만 봐서 이야기를 하면은 원래는 금리 인하를 못할 가능성도 있어. 그러니까 다른 요인들로 인해가 뭐 그 예를 들어서 그 조금 떨어진다 이런 관점에서 금리 인하를 하겠다 하면 그건 할 해도 되겠지는 모르겠지만 이 퍼센트가 된다면 금리 인하를 좀 가속을 붙이겠다 이 논리에 의하면 혹은 금리 인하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현재 지점에서는 금리 인하는 임파서블, 원래는 금리 인하가 한 번, 두 번도 안 어렵겠나 이런 생각도 일부 들어. 요거 논리만 보면은 이까지 되지.
물론 트럼프께서는 트럼프께서는 금리 인하를 좋아하죠. 그런데 트럼프도 뭐라 해놓고 하면 아, 취임 나흘째까지는 금리 인하를 해라 이렇게 막 시부리 대다가 아, 지금 와갖고는 금리 인하를 하기에는 조금 안 하는 것도 안 맞겠나 이렇게 한 발 물러서는 자세를 보여서 여기까지 되겠죠. 이런 이슈가 하나 있다 이 말이다. 근데 <clears throat> 이 스태그플레이션이 무슨 말이고 하면 스태그플레이션이 무슨 말이고 하면 아, stagnation과 stagnation과 플러스 인플레이션을 이야기하거든. 그래서 경기는 후퇴하는데 경기는 후퇴하는데 아, 인플레이션 물가는 상승한다 이 말이거든. 아주 지랄 같은 상황이 일어나는 거거든. 경기가 후퇴를 하는데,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아지고 있는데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 있다. 그 말이 stagnation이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 싶어서 내가 한번 설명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불경기인데 물가는 존나 높다, 열나게 높다 이런 상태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거를 stagnation 플러스 인플레이션 또는 아, recession 인플레이션이라고도 말하자. 아래 공포 그런 말 들어봤잖아. 경기는 후퇴하는데 물가는 상승하는 그 상황을 스태그플레이션인데 원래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스태그플레이션의 초입에 이미 들어갔다고 저는 보여. 들어가고 있다가 아니고 들어가가 있는 것 같아, 초입에. 그런데 자, 다시 원 이야기로 돌아가가 연준에서 이 퍼센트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미국 경기는 조금씩 후퇴하는 상황들이 지금 일부 보이고 있어. <laughs> 그러면 경기를 후퇴를 하는 걸 보이고 있는데 지금 연준에서는 이 퍼센트가 될 때까지는 금리 인하를 하는 게 좀 안 어렵겠냐는 이야기를 또 하나 했고 또 큰 이슈가 하나 있어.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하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그 때리는 거를 기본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 실제로 좀 하고 있어. 이래 되면 미국에서는 인플레이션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그러니까 관세를 상승시킨다는 말은 인플레이션이 더 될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이다. 그러면 인플레이션은 계속 지금 원래 계속 유지될 가능성들이 높거든. 여기까지 되잖아요. 인플레이션이 되니까 유지될 가능성이 높은데, 자, 인플레이션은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 경기가 후퇴를 하는데 돈으로 막 부어갖고 지금 경기를 부양을 했는 게 미국의 현실이거든. 미국 경기의 활성은 돈으로 붓는 거야. 뭐 다른 특별한 건 없습니다. 많은 돈을 부어갖고 경기를 살리려고 노력하고 특히 에이아이들, 엔비디아나 이런 데서 지금 그 특정 기업에서 아, 뭐고 주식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거 Magnificent Seven이라 하잖아. Magnificent Seven에서 그러니까 엠세븐에서 뭐 테슬라 이런 종목들 있잖아. 그래서 주식이 많이 올라감으로써 나스닥이나 전체 주식이 덩달아가 올라가는 그 G, G 그런 거단 말이다. 근데 어, 지금 여기서도 조금 의구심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건 거라. 그 딥시크 이전에 중국에서도 말했잖아. 그 에이아이도 그냥 나와보는데 이런 논리들. 그만큼 이득이 많이 날까 이런 논리들이 지금 하여튼 나오고 있어. 그렇게 좀 복잡한데 아, 스태그플레이션 경기 후퇴의 조짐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라. 이전까지 돈으로 붙는 거가 조금 무리한 그거 돈으로 붙는 거의 한계가 지금 좀 발생을 하고 있어. 이까 알아듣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경기를 지금까지 이제 쭉 끌어왔던 경기를 후퇴를 안 시키려고 하면은 우회하면 대놓고 하면은 금리를 인하하면 돼. 근데 금리를 인하하기에는 어떤 노 하면 지금 뭐라 하노, 이 퍼센트가 돼야만이 금리 인하를 하겠다. 아니, 금리를 급격하게 낮추겠다. 이런 논리들을 갖고 있고 되잖아. 인플레이션이 금리를 경기가 후퇴하는 걸 막으려면 금리를 인하를 시키면 되는데 그러면 뭐 되겠노? 인플레이션이 나쁘겠지. 또 인플레이션을 막으려면 왜 안 되노 하면 금리를 상승시키면 되는데 금리를 상승시키기에는 지금 금리가 너무 높아. 고금리다 이 말이다 지금 이미. 자, 이제 숨었는 논리가 하나 더 나온단 말이다. 지금 고금리잖아. 고금리니까 인플레이션을 막으려면 금리를 더 올리면 되는데 그래 못해. 또 스태그플레이션을 막으려면 금리를 낮추면 되는데 팍팍팍 떨어뜨리면 되는데 그래 하기에는 인플레이션 요인들이 너무 많은 이런 상황이라고 보거든. 진퇴양난이고 오도 가도 뭐하는 상태다 이래 보여. 그리고 오도 가도 뭐하는 게 이거를 해결을 하려고 하면 이게 문제가 되고 이거를 해결하려고 하면 이게 문제가 되는 그런 상황에 지금 돌입이 돼 있는 것 같거든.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은 아, 이거 우리가 몸으로 체험을 하든지 체험을 뭐 하든지 간에 미국의 스태그플레이션은 필연적인 부분들이 지금 있다고 보이거든. 필연적인 부분. 이까지 알아들으시겠습니까? 물론 될 수 있으면 표를 안 나게 하려고 노력을 할 거야. 미국에서 연준 같은 데서 아, 금리를 조금씩 떨어뜨리면서 경기 후퇴를 막아가면서 인플레이션을 통제하면서 뭐 이런 논리들인데 그게 과연 되겠나가 <laughs> 좀 의구심이 많이 드는 순간이야. 이거 알아듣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지점에서는 연준에서 지금 유일하게 할 수, 미국은 미국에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금리거든.
어, 그 중국과 공급망 복원을 통하여 싼 물건을 받아들이면서 인플레이션을 꺾는 그런 건 안 되잖아. 왜 그렇게 하면 미국과 중국이 패권 다툼을 하고 있으니까 뭐 미국에 지금 그, 그 트럼프께서는 아, 중국에 배가 들어오면 그 배에 그 뭡니까, 공항, 아니 공항이 아니고 항구 이용료를 뭐 열 배인가 몇 배를 때려뿌게 띠하거든. 그 중국 배들을 보고 미국 항구에 들어오지 마라 이런 논리를 갖고 있어. 그런데 어떻게 그 공급망을 확대시켜 갖고 stag 이제 그 물가 상승을 떨어뜨리는 건 불가능해. 그렇잖아. 공급망이 없는데 뭐. 그런 상황에서 그 유일하게 남은 게 금리인데 금리를 바바바박 떨어뜨리면 물가가 바바바박 올라가니까 그건 못 하는 거고, 또 <laughs> 금리를 안 떨어지자니까 recession 아래 공포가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 그래서 지금 동, 동시에 지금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다. sta, 어, stagnation과 인플레이션이 동시 발생한 어, stagflation이라는 상황이라고 보이고, 그러다가 현재 지점에서 고금리가 현재 지금 고금리잖아. 저금리면은 참 좋은데 금리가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스태그플레이션이 일어났거든. 아, 한국 같은 경우는 이미 스태그플레이션에 진입을 해가 있어. 아마 옛날에 옛적에. 우리나라는 recession, 경기가 후퇴하고 있어. 그러면서 고금리가 유지되고 있고 인플레이션 일어났거든. 한국은 이미 스태그플레이션이야. 근데 미국이 스태그플레이션의 조짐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 그러면 향후에 그죠? 이게 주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 그 기간으로 생각을 하면 스태그플레이션이 본격적으로 미국에서 clinical sign, 그리고 임상적인 증상이 나타나는 게 하반기로 들어가면서 한 유월 정도 이후부터는 이, <coughs> 어, 이 모드가 나타날 것 같아. 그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주식은 일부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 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고 나서 그자 발생은 지금 했는 것 같거든. 그런데 표시를 안 내려고 미국에서 굉장히 노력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경제 주체나 국민들이 못 느끼도록 뭔가 되는 거 매로 자꾸 이야기를 하면서 이걸 립 서비스를 해가 막으려고 들고 있는 거거든. 왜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인지하는 순간에 진짜 스태그플레이션이 돼버려. 그러니까 스태그플레이션의 증상이 심하게 되는 거지. 사람도 안 그렇나? 지가 아프다고 생각하기 전까지는 병이 있어도 좀 덜 아픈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 가가 병원에 가 진단을 받는 순간 그 사람 빨리 죽어. <laughs> 이까지 알아듣겠나? 그래서 이 경제 주체들이 이 스태그플레이션을 인지 못하도록 하려고 지금 연준에서는 계속 노력을 할 거지만, 그렇지만 아, 이 증상은 나오리라고 보거든. 그러고 그것을 아, 경제 주체들이 인지를 하는 순간, recognition, 아, 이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이구나 라고 인식해버리는 순간에는 아, 주식은 일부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 그럼 또 립 서비스 하겠지. 금리를 우리는 떨어뜨릴게 라고 퍼뜩 반응을 하면서 또 바-, 어떤 반응, 그러니까 주식을 되돌리려는 상황이 일어나겠지. 못 알아듣겠나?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고 있단 말이다. 플레이션이 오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스태그플레이션 왔어 지금. 그런데 미국은 스태그플레이션에 진입을 했는 것 같거든. 그런데 스태그플레이션을 Fed에서, 연준에서나 또는 미국에서 정부 government에서 아, 스태그플레이션 아니다라고 계속 우길 가능성들이 높아. 이미 와 있는데 턴은 그래 보이거든. 그런데 사람들이 recognition, recognition 인지를 해버리면, 그러니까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인식하는 순간에 주식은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들이 있어. 이까지 알아듣겠습니까? 원래는 이 지점이 지금 원래 하, 그러니까 후반기 유월이나 오, 유월 이후부터 내년 상반기에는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다. 턴은 그래 보이거든. 그때는 한번 조정이 세게 들어올 수 있겠지. 뭐 미국 주식 같으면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조정 가능하다 난 그래 보거든. 근데 왜 이상의 예측을 안 해놓고 하면 또 무슨 대책을 금방 세워낼 거야 아마. 특히 아, 어디냐, 트럼프나 이런 분들은 그 뭐 대책을 빨리빨리 세우는 걸 좋아하지. 늦게 가는 거 안 좋아하거든. 그러면 뭐 중국하고 시진핑 만나가 아, 우리 다시 원래대로 하자 하든지 뭐 그런 정책을 만들어내든지 그 사람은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과 트럼프를 같이 봐야 되겠지. 그래서 어쨌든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들이 있단 말이라. 그럼 이때는 현금을 들고 잘 매수하면 부자 되겠지. 뭐 그런 거 알겠어요? 이까지 내 말 알아듣겠잖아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뭐고 어, 현금의 어느 정도 비중들은 가지고 가는 게 맞다. 특히 고점이 오면은 현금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고 주식 매매에 임하는 게 맞다. 현금 비율을 유지하셔라. 원래도 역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 비율은 가지고 매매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 그래서 어, 그런데 옛날에 경제에서는 어떤 하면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게 되면 이거를 인위적으로 막, 막 바박바박 안 거리면서 서서히 지금 그 대책을 세워갖고, 아, 그거를 이제 어, 뭐라 카노, 리바이브, 다시 이제 살아나게 만드는데 요즘은 그래 안 하고 아주 응급적인 emergency하게, emergency하게, 아, emergency한 어떤 react 반응 리액션들을 해내 미국에서. 그러면서 그 응급 반응이 일어난단 말이다. 그러면서 그거를 막으려고 막 들거든. 땜빵식이든 뭐든 간에. 그러니까 억지로 억지로 해내뿌기 때문에 스태그플레이션의 조짐들이 발생하면 또 어떤 경제적인 액션이 들어올 거야. 다만 순서는 이래 되겠지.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면서 아, 이거 발생하면은 기업들의 그 뭐냐, 저 실적들이 나빠지는 게 보여. 그럼 주식은 일부 조정이 들어오겠지. 몇 프로 들어올지 몰라. 오 퍼센트가 될지 십 퍼센트가 될지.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면 어, 미국에서 다시 부양책을 끄잡아내든지 무슨 대책들을 또 세움으로써 주식은 또 못 내려가겠지. 또 어떻게 방향으로 올라가겠지. 뭔 말이고. 조정이 심해지면 왕창 사는 게 맞다 이 말이다. 그것도 또한 부자 되는 길이라 이래 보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원래는 이 스태그플레이션 어디 갔노? 어, 스태그플레이션과 어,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해서 깊이 있게 좀 생각을 해봐. 경기 후퇴가 일어나면서 물가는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고금리 이 세 가지 지점들을 잘 판단을 하면은 어, 특히 유월 이후부터 오월, 유월 이때부터 정도 해갖고 지, 그러면은 또 여기서 돈 벌 수 있는 팁이 발생할 거야. 잘 모르겠는 사람은 앞에서부터 다시 들어봐. <laughs> 됐습니까? 그래서 지금 아, government, Fed나 정부에서는, 미국 정부에서는, American government에서는 아, prevent, to prevent stagflation. 아, 이, 이거를 막기 위해 갖고 무지하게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야. Endeavor 노력하고 있는데, 턴이 보기에는 이미 스태그플레이션 초입에 들어왔다고 보여. 특, 그러고 우리나라는 뭐 경제 주책하는 것도 없잖아. 대통령도 없는데 무슨 경제 주체가 있노? 그러나 이미 스태그플레이션 들어있어. 경제는 위축돼 있고 고금리고 뭐 이래가 개판 나가 있는 상태라 아, 주식이 요 정도 올라와 있는 것도 그래도 감지덕지다 <laughs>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턴이 그 이 스태그플레이션의 조짐에 대해서 미국은 이미 일부 이 초입에 들어왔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지금은 그 트럼프나 연준에서 어, 동전의 서로 반대 방향의 토끼인 거라. 어, 인플레이션과 recession, 경기 위축이라는 거는 서로 opposite한 사이드, 반대 측면의 그건데, 그걸 갖고 이것도 잡으려고 하고 이것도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지금 돌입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곤란한 지점이지. 그런데 립 서비스는 해야 하고 있단 말이고, 둘 다 잡을 수 있는 것 이야기를 하는데 잘만 해야 된단 말이고, 두 개 다 못 잡는 경우도 있겠지. 또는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 우회될지는 몰라. 그러나 둘 다를 강렬하게 잡아가는 거는 아까 말했자 임파서블하다고. 왜 그렇게 하면 유일한 게 금리의 정책만이 어떤 수단인데, 그 금리를 갖고는 한 방향을 밖에 못 쫓아 두 방향을 쫓을 수는 없지. 안 그러면 가만히 있든지. 그럼 계속 악화되겠지. 가만히 있지도 못할 거야. <laughs> 잘 모르겠는 사람은 앞에서부터 다시 보면서 아, 지금은 어, 스태그플레이션 초입이라는 생, 미국의 문제가 지금 일어나 있어. 아마 트럼프 방식을 여담으로 한번 이야기하면 트럼프 방식은 인플레이션을 어느 정도 감내하면서도 금리를 떨어뜨려 버릴 거야. 아마 이 뭐고 스태그플레이션이 나타나게 된다면.
그러고 막 우기겠지. 막 우격다짐을 막 하겠지. <laughs> 하다 안 되면 막 성질 내고 막 이러겠지. 그러다가 안 된, 안 된다 싶으면 시진핑한테 손 내밀어 갖고 자, 우리 공급망을 복구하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그러 이래 하면 밑에 사람들이 고달파. 그러나 주식으로 만약에 그런 진도가 나아가게 된다면 주식 매매하는 데는 혹이야. 왜 그렇게 하면 저가에 매입할 수 있는 상태들이 막 일어날 거거든. 이랬다 저랬다 막 이렇게 할 거거든. 주식 종목 코스피나 뭐 미국 주식들이 난리 나겠지. 바바바박 쳤다가 바바바박 꼬라박았다 막 이러겠지. 턴은 진짜 좋아하는 장이고 또 그럴 때가 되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그 타이밍을 적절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잘 참고해. 끝.